부장님, 직원들 공정거래법 교육을 위해서 자료를 만들다 보니 자진신고자 감면제도의 내용이 바뀌었던데요?
그렇더군. 이번에 공정거래법 시행령이 개정되면서 카르텔에 가담한 기업이 두 개일 때 이 순위 자진신고자에 대한 과징금 감면이 제외됐더라고.
그럼 두 개의 기업이 담합을 했을 때 일 순위로 자진신고하면 원래대로 백 퍼센트 면제를 해주고 이 순위는 과징금 감면이 배제된다는 소리인가요?
맞아. 그동안 단합한 기업들이 자진신고를 통해 과징금을 과도하게 면제받는다는 지적이 있었지. 이런 지적을 반영해서 제도를 개선했다지.
아, 그렇군요.
그리고 세 개 이상의 기업이 가담한 카르텔의 경우 이 순위 신고자는 과징금 오십 퍼센트를 감면받게 되는데 이번에 늑장 신고한 이 순위 신고자에 대한 과징금 감면을 배제했어. 그래서 일 순위자 신고일로부터 이 년이 지난 후 신고하는 이 순위 신고자는 과징금 감면을 받을 수 없어.
자진신고의 경쟁을 유도해서 적발률을 높이고 신속하게 사건을 처리하게 되었네요.
그렇지. 자세한 내용은 개정된 시행령을 보면 알 수 있다네. 잘 알겠지만 자진신고자 감면 제도는 매우 중요한 제도야.
네, 이 제도 덕분에 담합사건 적발이 늘었다고 들었어요.
그래. 위법 행위를 한 기업이 과징금을 면제받지만 그 이상으로 우리 경제와 소비자에게 제공하는 이익이 크거든.
담합 예방 효과도 클 것 같아요. 그래서 미국, 이유 등 선진국도 유사한 제도를 갖고 있는 거겠죠?
아무튼 전반적으로 제재의 실효성을 높이고 소비자 피해를 줄이는 방향으로 개정된 것 같아.
맞아요. 이번 개정 이후 법 위반 사례가 팍팍 줄었으면 좋겠어요.